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독서하셨나요? 네, 오늘은 아이들 독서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우리 부모님께 독서하셨나요? 여쭤봤습니다. 자, 우리 부모님들 이제 독서의 맛을 들이신 구독자님들이 점점 많아지고 계세요. 처음에는 아이 독서 교육으로 책에 접근하고 시작하셨다면 이제는 부모님부터가 재미있는 책, 나만의 책의 길을 찾아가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오늘 우리 부모님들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읽으셨던 책 중에 제목이 기억나는 거 있으신가요? 자, 머릿속에 하나 떠오르시죠? 좋습니다. 자, 그 책의 내용을 이해하셨을까요? 아마 이해하셨을 거예요. 그쵸? 자, 우리 성인들의 문해력으로 웬만한 수준의 책들은 다 이해가 됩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이해했다면 그 내용을 지금 저한테 5분 정도로 요약해서 내용 전체를 한번 잘 추려서 설명하시고 그 책을 읽은 느낌도 역시 덧붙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 <laughs> 네. 지금 선생님 갑자기 뭐 하시나 어리둥절하시죠? 자, 대답이 술술 바로. 네, 선생님, 제가 읽은 책은 무슨 책인데요. 그 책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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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거리로 이루어져 있고 등장인물은 누구누구고 왜 이런 갈등이 일어났고 결과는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이런 이런 생각을 했고 이걸 배웠습니다. 라고 줄줄줄 설명할 수 있는 분이 계신가요? 네. 아, 말이 원래 잘 안 되세요? 글로 적어보시겠어요? <laughs> 자, 저의 이런 황당한 요구를 들으시면서 뭔가를 깨달으셨다면, 네, 우리 구독자님 맞습니다. 부모가 책을 읽고 있는 아이가 내용을 이해하지 못할까봐 의심스럽고 이해하지 못할 것만 같은 슬픈 예감이 들어서 이해했는지 못했는지를 확인하고 그 후에 실제로 이해했다면 설명해봐 혹은 독서록에 기록해봐 그리고 너의 생각과 의견도 덧붙여봐 라고 즉각적인 아웃풋을 요구하는 그 모습을 흉내낸 겁니다. 여러분, 가능한가요? 아, 가능한가요, 정말? 저 책 엄청 많이 읽는 거 아시죠, 여러분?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속도도 빨라지고 이 책을 펼쳐드는 순간 발췌독을 할지 쭉 정독을 할지 빠르게 속독을 할지를 결정할 수 있을 수준의 독서가가 됐어요. 저는 몇 년을 읽었잖아요. 자, 그런 저도 하루에 적어도 한 권을 읽어요. 많이 읽는 날은 3권까지 읽고요. 자, 그 정도로 많은 독서를 하는 저이고요. 내용을 다 이해하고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책에 있는 내용을 흡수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지만 책을 다 읽고 나서 책을 탁 덮었을 때 만약에 제 옆에 있던 남편이 이해했어? 어! 설명해봐 라고 하면 저는 선뜻 설명을 할 수 없을 거예요.
사람이 내용을 받아들이고 이해를 하고 내 머릿속에서 정리가 되고 있는 그 중에 그것을 말이나 글로 단숨에, 그것도 논리적이고 요약적으로 표현을 해봐라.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부모님들 아이들 책 읽을 때 다 읽었다라고 하면요, 이해했어? 하시죠? 자, 그래놓고 <laughs> 아이가 응! 이해했어! 하면 의심하시죠? 저렇게 빨리 읽어서 이해 못했을 텐데, 저런 자세로 읽어서는 이해 못했을 텐데, 책 읽다 말고 돌아다닌 걸 보니까 이해 못했을 텐데, 그럼 이해했는지 안 했는지 내가 확인을 해봐야 속이 시원하겠다 하면서 아이한테 갑자기 설명을 해보라고 하는 거죠. 이건 말이 안 돼요, 여러분. 이걸 반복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아이가 책을 더 집중해서 읽게 될까요? 책에서 읽은 내용을 더 잘 말로 표현하게 될까요? 책을 더 깊이 있게 읽게 될까요? 땡! 다 틀렸습니다. 이렇게 하는 행동은 아이가 책을 두려워하고 싫어하고 책에 대해서 자신감을 잃게 만들고 부정적인 기억들을 하나하나 쌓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책을 처음에는 재미로 읽었을지 모르나 점점 내용을 이해했냐고 물어보면서 그걸 표현해라, 설명해라 라고 하는 요구를 듣게 되자 아이들은 책을 읽는 자체의 즐거움을 즐기기보다는 이 책을 읽고 나서 어떻게 내가 설명해야 되고 이해를 했다라는 사실을 어떤 식으로 표현해야 될까, 그것을 위해 전전긍긍하면서 독서하는 시간 자체를 즐기지 못하고 점점 책을 두려워하고 멀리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은 아이가 책과 친구, 그러니까 정말 책이 너무 좋아요. 나는 책을 읽을 때 마음이 편해요. 책을 읽으면 재미있어요. 책을 읽을 때 기분이 좋아요. 책을 또 읽고 싶어요. 라는 후기를 듣는 게 우리 독서 습관의 목표예요. 자, 그럼 선생님, 그렇게 재미있게 읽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라는 또 걱정스러운 질문이 따라오겠죠. 자, 책을 읽지도 않으면서 그 다음 단계를 미리 계획하고 어떻게 데리고 갈지를 생각할 수 없어요. 책이 좋다는 말을 하지 않는 아이에게, 책의 즐거움을 알지 못하는 아이에게 문해력과 어휘력과 <laughs> 문장력을 기대할 수는 없어요. 즐거워서 책을 읽는 게 가장 기본, 이거 없이는 그 다음 단계를 생각하지도 마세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을 만큼 책 자체가 주는 고유한 즐거움을 아이가 알고 있는가, 과연 우리 집의 독서 습관은 그렇게 가고 있는가, 독서를 공부처럼 여기게 만들고 숙제처럼 여기게 만들어서 책을 읽지 않으면 엄마가 화를 내고, 책을 빨리 읽으면 혼나고, 누워서 읽으면 혼나고, 만화책을 읽으면 혼나고, 책을 크게 소리내서 읽지 않으면 혼나고, 책을 읽을 때 너무 많이 지적을 받고 또 그렇게 해서 간신히 책을 읽었는데 책을 읽고 나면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거나 독서록을 써야 하고, 도대체 책 하나 즐겁게 읽는데 너무 많은 제약이 있진 않나요? 아이가 책을 읽을 때 어떤 분위기에서 어떻게 읽고 있는가, 어떤 표정과 어떤 마음 상태로 책을 읽고 있는가가 결국 독서 습관, 독서 교육의 핵심입니다. 아이가 책을 좋아하고 책을 또 읽고 싶어지는 것에서 모든 독서 단계가 진전이 되는 거고요. 그게 전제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요, 그 어떤 비싼 전집, 유명한 전집을 사주어도 우리 아이에게 효과를 보기 어렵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정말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아이가 책을 읽을 때는요, 그 어떤 지적도 참아주시고요. 아이가 책을 다 읽고 났으면 책을 읽었다는 사실 자체로 칭찬해 주시고요. 그래서 아이가 재미있는 책이 있다라고 스스로 표현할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이런 느낌의 책이라면, 이런 내용의 책이라면, 이 정도의 글밥이라면 다른 책도 또 읽어볼 마음이 있어 라고 자발적인 동기가 일어날 수 있도록 책 읽는 시간이 편안하고 즐겁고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우리 부모님들께서 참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책 읽는 시간을 존중받고 그 자유를 존중받은 일부 아이들만 계속적으로 초등 고학년, 중학생까지도 책을 읽어서 중학생 수준이 되면 성인 수준의 책까지 읽어내는 그런 지적 수준에 도달하게 되는 거예요. 문해력과 사고력이 성인 수준에 도달하게 되는 거라고요. 자, 그런데 이런 책에 대한 부정적인 경험이 쌓이는 경우에는요, 아이들이 책을 그만둘 기회만 노려요. 학원 숙제가 많아지면 책을 중단하죠. 스마트폰이 재미있으면 책을 중단하죠. 아프거나 바쁘면 책부터 중단하죠. 자, 그래서 대부분의 초등학생들이 초등 4, 5학년 정도의 독서를 중단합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미션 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반성의 댓글이 좀 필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두 열심히 할게요, 잘할게요, 막 이런 다짐도 필요하지만 지나간 것들 중에서 내가 잘못 행동했던 것, 아쉬움을 남는 그런 행동들에 대해서는 내 행동을 돌아보고 개선할 방법을 찾는 그 과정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댓글을 남겨서 어떤 나의 흔적을 남기고 댓글을 쓰는 동안 내 행동을 떠올리는 것들이 매우 작은 행동으로 보이지만 이것이 실제로 내 삶과 일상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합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댓글을 말씀을 드리는데요. 우리 아이에게 책의 내용을 이해했는지 물어보고 설명하게 했던 행동들이 있다면 <laughs> 네. 그랬었는데 이제 하지 말아야겠군요. 책을 읽을 때 아이의 자유를 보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앞으로의 다짐, 그리고 우리 아이가 가졌을지 모르는 독서에 대한 부정적인 경험들, 그것들이 내가 잘 몰라서 했던 행동들이라면 앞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만의 독서 교육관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댓글을 보시면서 도움을 얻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댓글째로 캡처를 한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정도로 다른 분들이 아이를 키우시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배움을 받고 계시는데요. 내가 쌓았던 경험들과 내가 가진 정보들을 다른 어머님들께 나누는 것, 거기에서 정말 아주 작지만 나만의 컨텐츠가 시작이 된다라는 마음으로, 나만의 교육관이 만들어져 간다라는 마음으로 댓글로 충분히 나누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절대 아이가 책의 내용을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것이 독서 교육이 아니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